안녕하십니까, 퀸던입니다. 제가 오늘 어, 야방인데요. 제가 지금 어, 무의도에 왔는데 지금 이렇게 무의도에서 다리를 지금 건너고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밖에 보시면 완전 야경이 대박이에요. 지금 보이시죠? 저기 짚라인도 보이고, 저 짚라인을 제가 아까 전에 타고 왔는데 그 짚라인 탄 영상을 일단 못 찍었어요. 아니, 처음에는 어, 짚라인 타는 게 계단 오를 때마다, 계단 오를 때까지는 진짜 무서웠는데 타고 나니까 별로 그러니까 안 무서운 거예요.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짚라인 어, 못한 거를. 일단 이렇게 갈매기도 많죠? 보이려나? 갈매기도 많고 야경도 이쁘고 짚라인도 좋고. 좀 이따 다시 찍어볼게요 한번.